어, 체결이 시작이 안, 아, 브이아이 걸렸구나. 아, 이, 내일부터는 이거, 내일은 매매가 없, 없는 것 같긴 한데, 호가창도 같이 좀 화면에 나오도록 할게요. 아, 이 호가창에 매도 물량이 이제 얼마씩 위에 막혀 있는지, 몇천 주씩 이렇게 쌓여 있는지 이게 나와야 보시는데도 이해가 좀 편하실 것 같아서, 어, 제가 다음 매매부터는 호가창도 같이 좀 올려드릴게요. 아유, 화면이 비율이 영? 이게 녹화되는 범위 조절이 잘 안 돼서요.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여기서 계속 이렇게 달고 가니까 뭐 매수도 매도도 못할 좀 상황이 된 것 같은데, 지금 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조금 더 오르면 좋겠는데요. 제가 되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보통, 어, 십오 분? 시작 십오 분이나 이십 분 안에 매매를 끝내거든요. 굉장히 특이한 경우에는 뭐 조금 더 끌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, 이제 뭐 시간이 벌써 십 분 경과. 근데 앞에 시작에 브이아이 걸렸으니까 뭐 그것까지는 아니고 이제 한 칠 분 정도 지난 것 같, 같긴 한데, 일단 흐름 좀 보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현재 수익률이 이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.
어, 수량 정, 수량은 아직 절반 정도 남아 있어요. 절반, 네, 절반 정도. 아, 절반 아니구나. 삼분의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시간이, 왜냐면 이제 이평선들이 이렇게 위에 있고 여기 이 주, 주가, 여기 종가들이 있어가지고 이 갭이 오늘 한 십팔 퍼센트 떨어져서 시작했기 때문에 일, 이 퍼센트 오른 게 지금 막 거의 이제 레벨이 크게 오르지는 않았는데, 그 지금 이 점 팔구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. 저는 이제 매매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정해놓은 시간이죠. 그래서, 어, 이제 마무리를 준비하고 있어요. 뭐 여기서 뭔가 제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은 바로 다 던져버리겠습니다. 큰 그거 없으면은 이제 슬슬 매매 마무리 지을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. 전 보통 요 타이밍에서 이런 흐름이면 던지거든요. 뭐 더 가면 아쉽겠지만 그래도 남은 물량 대략 삼분의 일 정도 남아 있는 거 그냥 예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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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안, 아, 예, 여기서 던지도록 할게요. 네, 오늘도 감사드립니다.